안녕하십니까. 샤흐트 연구소의 조원입니다. 오늘은 한국의 고질적인 문제인 부동산 문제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부동산 문제는 우리나라에게 다른 나라보다 유독 심각하다고 생각합니다. 왜 그러냐면 첫 번째로 협소한 땅, 그렇죠? 국토가 굉장히 좁죠. 작고 거기다가 분단까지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불균형한 발전, 수도권의 전 국민의 한 50% 살고 있습니다. 어마어마하죠, 지금. 지방은 소멸되고 있다고 지금 난리를 치지만 서울에 사는 저는 조금밖에 못 느낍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이 부동산은 만약에 사회가 발전함으로써 잉여소득, 추가소득 또는 불로소득의 감정을 자극합니다. 제가 말씀드렸지만 사람인 이상이야 불로소득을 원하는 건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걸 싫어하는 사람이 오히려 사람이 아니죠. 누구나 그걸 원합니다. 하지만 국가 전체로, 국민 전체로 볼 때 그 불로소득이 과할 때 문제가 생깁니다. 누가 태양이나 물이나 공기 같은 것 많이 마시고 많이 쬐는다고 문제를 삼겠습니까만 한 개인이라든가 한 층에서 과다한 부동산을 갖고 있게 되면 결국 상대적으로 다른 사람의 어떤 부라든가 생활을 파괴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국가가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데 해결하려고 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해결할 생각이나 아이디어가 있는지도 잘 모르겠고요. 그래서 저는 이 문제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찬성하시던 반대하시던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냥 한번 들어보십사 하는 거죠. 우리 나라에 지금 문제가 많은 부분 중에 하나가 결국은 주택 문제죠. 근데 주택을 소유하고 싶고 좋은 집 가지고 싶은 건 모두의 열망인데 그게 어느 순간에는 투자의 대상 넘어서서 투기의 대상, 나쁜 거 아니죠. 투기라고 나쁩니까? 누구나든가 경제 자유로운 활동하면서 남들 100원 이익을 볼 때 1000원 이익 보고 싶은 게 이 사람의 마음이죠. 그건 잘못됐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다만 사회 경제적으로 문제가 됐을 때 국가가 그걸 제대로 운영을 해야 되는데 제대로 못하고 있는 문제가 심각한 그런 상태죠. 그리고 더 심각하게 될지 아니면 인구가 줄어드니까 해소가 될지 저는 모르겠어요. 솔직히 그 방향은. 좀 어쨌든 문제가 있다. 그럼 이걸 그대로 놔둘 것인가에 대한 문제는 생각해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나라는 이제 재밌게도 토지와 건물을 다른 부동산으로 정하고 있습니다. 그럼 외국은 어떠냐? 일반적으로 부동산이라고 하면 토지를 얘기하는 겁니다. 땅을 얘기하는 거죠. 건물은 그냥 토지 위에 설립된 그런 어떤 물건이라고 할까요? 그렇지 따로 이거를 부동산으로 규정해 놓지 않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가 이상하게 토지 건물을 다르게 규정하고 있어요. 그 연역, 즉 역사는 잘 모르겠는데 갑자기 드는 생각이 뭐냐면 일제시대 때 우리나라 사람들 중에서도 토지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예를 들자면 산에 금맥이 발견됐어요. 그런데 토지 소유자도 조선인이고 금강 채굴권, 즉 금강권, 광업권도 조선인이 가지고 있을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왜 토지 소유자가 소유니까. 일본이 어떤 편법을 쓰냐면 조광권이라는 걸 만들어냅니다. 조광권인 건 뭐냐? 토지 소유자도 아니고 광업권도 없는데 제3자가 그 땅에서 자원을 채굴할 수 있는 권한을 법적으로 합법적으로 만든 겁니다. 근데 조광권이라는 게 그냥 들어보면 그럴 수 있겠다 생각하지만 이것은 착취와 수탈의 제도인 것이죠. 왜? 소유자가 그 이익을 받거나 아니면 최소한 광업권을 가지고 있는 소유자로부터 광업권을 받은 그 사람이 채굴해야 되는데 그거 다 배제해버리고 국가에서 이거 조광권을 이 사람한테 주니까 이 사람 거야 라고 정해버린 겁니다. 그러면 토지와 건물도 이거와 마찬가지로 땅 소유주인 조선인을 배제하고 일본인이 거기다 건물을 짓고 독자적으로 건물을 부동산을 인정함으로써 부동산 즉 토지 소유자의 소유권을 제한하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번뜩 듭니다. 하지만 이건 그냥 제 생각이고 연역은 모르니까 어쨌든 우리나라는 다 아시다시피 토지와 건물을 다른 부동산으로 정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걸 가지고 부동산에 대해서 적절한 조율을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즉, 토지에 대해서는 모든 국민이 공개념으로, 즉 불로소득을 얻더라도 모든 국민이 공통적으로 얻어야 되는 부분이고, 건물에 있어서만큼은 자신이 노력해서 건물 짓고 부가가치를 얻은 거니까 거기서는 그 소유자가 이익을 봐야 되겠죠. 이렇게 크게 부동산을 양대별해서 토지는 국민이면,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이 땅에 태어났으니까 주권을 다 가지고 있듯이 돈이 있던 없던 건강하던 건강하지 않던 남자든 여자든 차별 없이 가지고 있듯이 역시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모든 국토에 있어서는 그런 권리를 보장해주고 그 이익을 공동으로 향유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단 건물에 있어서만큼은 특정하게 자기의 재산을 투하했거나 부가가치를 높였다면 그 사람이 이익을 가져가는 건 당연하죠. 이렇게 구별해서 그 토지 제도를 다시, 그 부동산 제도를 다시 확립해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또 하나는 이승만 정권 때 얘기를 한번 해보고 싶어요. 이승만 정권 때 우리나라가 토지 개혁을 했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뭐 역사적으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예를 들자면 북한도 했고요. 토지 개혁을. 대만도 했습니다. 중국도 했죠. 왜 했냐? 이 나라들이 전부 신생 국가들이고 그러면서 사회를 개혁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아, 토지의 불공평함이 사회의 문제에 이르렀다. 장개석 같은 경우는 자기가 왜 중공 정부한테 패배했나 생각해 봤더니, 아, 이 부동산 문제, 소유의 문제, 빈부격차를 해결하지 못했기 때문에 패배했구나를 나중에 분석으로 알게 됩니다. 따라서 대만도 하게 돼요. 그래서 이승만도 하기 싫지만 울며 겨자 먹기로 했죠. 왜? 자기 스스로 한 게 아니에요, 이것도. 그런데 했는데 뭐 누가 했는지도 또 얘기하고 싶지만 정치적인 문제니까 생략하고요. 진보당에서 했죠, 그 당시에. 문제는 이 토지개혁이 성공했냐 실패했냐를 두고 견해가 나뉩니다. 성공했다는 사람도 있고요, 실패했다는 사람도 있어요. 그런데 저는 실패했다고 봅니다. 실패한 이유는 여러 가지가 이유가 있겠지만은 첫 번째는 6.25가 바로 발발함으로 인해서 물가가 오르고 이래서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실패했다는 걸로 알고 있어요. 성공했다고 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근데 다른 분이 반박하더라고요. 그게 성공했는데 어떻게 사람들이 다 이촌향도 해가지고 서울로 올라왔고 직업 찾기 위해서 했느냐. 그때 만약에 토지개혁이 제대로 성공했다면 그 자리에서 농사 짓고 살라는 사람이 더 많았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저는 그 의견에 동의합니다. 실패했죠.
근데 제가 왜 이 얘기를 하느냐, 그때 당시에 도대체 무슨 돈이 있어서 이 토지를 수용해서 그걸 또 일반 국민들에게 나눠주는 그런 패턴을 밟았을까? 채권으로 했더군요. 역시 국가에서 채권을 발행해서 그 채권을 주고 이제 땅을 사들여서 나눠주려고 했던 것입니다. 근데 채권에는 당연히 이자가 있겠죠. 그리고 또 정치적인 상황이 그걸 받아들이지 않을 수 없도록 그 상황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주들이 많이 채권을 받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여담입니다만 사립학교 세우는 그런 식으로 변화했다는 것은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그럼 저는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저도 역시 마찬가지로 그러면 도대체 토지를 어떻게 하겠다는 거냐. 무상으로 몰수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맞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다시피 제3시장에 코인으로 만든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예를 들자면 여러분 비트코인이 처음 시작할 때는 100원이라고 합시다. 100원부터 시작했다고 저는 알고, 100원 정도의 언저리부터 시작했으니까 지금 1억, 1억 4천 막 이렇게 간다고 치고요. 엄청나게 올랐죠. 왜 그렇게 오르는지는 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올랐습니다. 투기 수요에 의해서. 그렇다면 그 코인으로 그 토지를 교환해 준다면, 그리고 토지가 코인이 오를 것을 예상할 수 있다면 아마 사람들은 땅 대신에 코인으로 받고 양해를 할 것입니다. 어차피 건물은 자기 것이니까요. 그리고 그 코인을 왜 제가 얘기를 하냐 하면, 이 매개체를 왜 얘기하냐면 그 돈은 다시 제3시장인 산업에 투하돼서 다시 대한민국 경제를 살리는 데 쓰일 돈이기 때문입니다. 토지에 매몰돼 있는 돈이 아니라 그 돈은 산업에 쓰일 돈이고, 그 산업에 쓰일 그 코인은 물가를 상승시키지도 않습니다. 성장하더라도. 그렇기 때문에 이 이승만 정권 때는 채권으로 했던 것을 만약에 코인으로 바꿔서, 매개체인 코인이죠. 이걸로 바꿔서 산업에 투자하게 된다면 부동산 급등하는 그런 것도 없어지고 또 산업도 살릴 수 있고 그 자금도 마련할 수 있으니까요. 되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또한, 그럼 구체적인 얘기는 그런 것들이 성립하면서 이제 조율해야 되겠죠. 얼마의 가치를 쳐줄 것인가. 그 다음에 또 지금 현재 할 수 있는 것을 얘기해 드리자면 저는 이제 후분양으로 가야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 아파트를 지금 굉장히 부실하게 짓고 있어요. 여러분은 아실까 모르겠지만 저는 이렇게 보면은 옛날하고 다르게 중국인 십장들이 와서 중국인 고용하고 대충대충 일하고, 또 건설사들이 감리 같은 거 신경 안 쓰죠. 그런 거 함으로 인해서 아파트들에 굉장히 많은 문제가 생기고 있습니다. 근데 부실공사를 굉장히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중국 욕하지만 중국보단 덜할지 몰라도 똑같이 부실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문제가 뭐냐면 우리나라 부동산 업종이 너무 비중이 높아요. 우리나라 경제에 비해서. 옛날에 전쟁 끝나고 나서는 이해하겠지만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GDP의 14%입니다. 우리나라 같이 거대한 경제 규모를 가진 나라가 부동산 규모가 14%다? 이거는 투기를 조장할 수밖에 없는 입장이에요. 너나 나나 부동산 안 하면 죽는데 어떻게 그렇게 하겠습니까? 따라서 제3시장을 만들면서 거기에 고용하는 인력도 흡수하고 또 문제가 있거나 부실한 건설사들은 정리를 해서 그 선진국 수준으로 건설업의 비중을 줄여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계속 투기를 조장하는 그런 사태가 될 거예요. 어떻게 도태시키냐? 예를 들자면 그 부실하게 안전관리 해가지고 사람 죽는 그런 업체들은 국공립 그 업체 그 건설에서 배제시켜야 됩니다. 또 기술 같은 것들을 평가해서 건설도 기술이 있지 않겠어요? 일정 기술을 갖지 못하는 회사들도 정리되도록 이제 유도해야 되고요. 또 이익 못 내면 당연히 그렇고 하도급도 제한해야 됩니다. 하도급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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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도급을 하기 때문에 부실이 일어나기 때문에 하도급도 뭐 정말 큰 공사는 두 단계까지는 용인하더라도 일반적으로는 한 단계 하도급만 용인해야지 너무 많은 문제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 부실 시공에 대한 책임이 명확하게 해야 됩니다. 옛날에 드라마를 봤는데 그 주원장이 그 난징 남경에 이제 궁을 건설하고 도로를 건설한다고 칩시다. 이럴 때 어떻게 했냐면은 물론 부하의 공이지만 부하가 제안을 한 것이 그 자기의 벽돌에다가 자기 장인의 이름을 쓰게 합니다. 왜냐하면 너무나 부실하게 벽돌을 만들어서 먼지가 돼버리니까 그런 일들이 하도 비일비재하니까 그 유능한 관리가 이 장인의 이름을 쓰게 합니다. 그래서 그것이 부서지면 100% 그 사람 책임지게 합니다. 우리나라 건설도 마찬가지예요. 뭐 시공사 전체로 하지 말고 책임자와 직접 만든 사람 두 사람을 적도록 하든지 어떻게 해서든 제도를 정비해서 부실 시공이 되었을 때 그 책임을 그 사람에게 지우는 것이 명확하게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또 하나, 저번에 언론에 대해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언론 개혁에 대해 있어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언론사가 부동산 업체가 언론사를 소유하는 것은 거의 금지시켜야 됩니다. 이들은 그 회사를 가지고 광고하고 그 다음에 뭐 자꾸 부동산 경기 좋다 그러고 부동산가 올리는 데만 혈안이 돼 있습니다. 따라서 부동산 업체가 언론사 소유하는 것은 철저하게 제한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또 판결도 얘기가 나오는데 그렇게 부실하게 광고를 했는데 그건 그냥 예시조항이라고 하는 판결이 있어서 부실하게 만드는 그런 걸 조장하는 판례도 봤습니다. 한심하죠. 네, 그러면 이것으로 부동산에 관한 이야기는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